좋아, 이번 판 가능한다. 자, 따라가서 죽여버리면 됩니다. 뭔 말인지 알죠? 자, 따라가가지고 이렇게 죽여버리면 돼요. 아시겠죠? 정말 쉽죠? 누가 쏘지만 일단 먹어. 자, 바로 싸우러. 이것이 바로 여포. 보셨습니다, 여러분? 이래도 존버라는 단어가 나오십니까, 여러분? 보셨습니다, 여러분? 이래도 존버라는 단어가 나오십니까, 여러분? 자, 이 녀석 카구팔이기 때문에. 어디야, 넌 어디야? 되게 멀리 쏘는 것 같은데? 아, 저걸 어떻게 잡아, 이씨. 쟤는 뭐, 씨, 용접공이야? 넌 죽었다. 넌 죽었어. 넌 죽었다. 저 녀석 인상착의 확인했거든요. 몽타주 확인했어요. 바로 잡으러 갑니다. 바로 턴. 바로 턴? 뭐죠? 뭔가요, 이건? 저기요! 아, 내리시면 어떡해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아니, 아무리 나한테 죽이실. 아니, 씨. 아, 그거를 킬 안 주겠다고 내려버린다고? 어이가 없네. 저기요!
우리 마셰마셰님이 별풍선 한 개 나있다 감사해요. 100개 아꼈다.
아, 뭐야.
키읔 키읔 키읔.
어디야? 어느 창문이야? 아, 저기 있다. 아, 요놈. 자, 모르는 척 하면서, 모르는 척 하다가, 나오면은, 뭐야, 어디야? 뭐야, 어디야? 쫄아서 튀다녀. 차 있었으면 바로 붙었죠. 예? 이 녀석 굉장히 얍실한 녀석이에요. 상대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괜한 자존심, 여러분. 여러분, 괜한 자존심 때문에 얽매여 있다가 뒤치기를 당할 수도 있어요. 뭐죠?
까꿍. 교수님 그 거리는 그루자로 잡아야 하는 거 아닌가요?
차돌인가? 확실하게 카구팔로 잡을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확신이 있을 때는 카구팔로 그냥 잡으셔도 됩니다. <coughs> 일단 저기 기역자로 꺾여진 곳에 거기 아까 한 명이 있었거든요. 저 있다, 한 명. 스쳐. <gasps> 조졌다리. 조졌다리, 조졌다! 조졌다리. 천천히 해도 돼요. 천천히 해도 돼요. 저 능선에 한 명 있고요. 일단은 이 녀석이 조금 허접 같아서 이 녀석 한번 잡으러 가보시죠. 죽었어요, 쟤. 여기 앞에 있던 애 죽었어요. 네. <clears throat> 이쪽 오른쪽으로 돌아서 갈게요. 도핑 계속 해주시고. 싸울 때 돌 뒤에 한 명 있네요. 아까 제가 봤던 애. 한 명 여기, 한 명은 여기. 라스트 한 명은 어딘지 모르겠어, 지금. 일단 그냥 사운드를 안 낼게요. 제가 근데 밑에 보고 있는 거 보면은 나를 기다리는 건지 아니면 아, 밑에 있네. 여기 한 명, 여기 한 명, 저기 한 명이네. 그러면은 갈라면은 저 돌에 있는 애를 먼저 닦아야 될 것 같은데 자리가 안 좋아서. 앞에 한 명 있고요. 왜 여기서 싸우는 거지? 아, 여기가 라스트구나. 싸울 때 아직 안 죽었어. 나이스! 개꿀! 자, 이것이 바로 보급 메타.
人参さん、人参さん、黙っててもピン。うさぎ耳にピン。食べて食べて食べてちゃわん。